윤통의 비상계엄으로 헌재의 판결을 앞두고 있다. 소위 대선을 위한 물밑작엄들이 이루어질 게다. 좀 있으면 세상이 난리다. 아니 지금도 거리에서 난리법석을 치고 있다. 권력은 나눌 수 없다는 평범한 진리, 그 권력 분산이 안 되니 그게 문제다. 대통령, 여당만 그런 게 아니다. 야당도 군소정당들이 여기저기 난리다. 양심은 고상한 것일 뿐이고 협치라는 말은 무색해진다. 오로지 정권을 잡으려는 욕망에 줄을 선다. 여당에서 야당으로, 야당에서 여당으로 철새가 따로 없다. 신념도 신의도 찾아볼 수 없다. 오로지 감방행의 대명사인 대통령과 의원 나리되는 게 유일한 잣대다. 그러니 금배지를 쥐려고 지금 누가 더 못하나 경쟁을 한다. 아니 끝말 잇기의 정수처럼 지랄을 떤다. 그게 다 못난 놈들, 자격 없는 놈들이 설친 결과고 이에 놀아난 군중들의 못난 어리석음 때문이다. 깨어있는 시민의식, 그게 정말 중하다. 제발 거짓 선동, 군중심리에 현혹되지 말자. 쓰레기 같은 정치꾼에게 속지 말자. 플라톤도 이루지 못한 이상정치. 굳이 그걸 바라는 것은 아니지만 정치는 정말 지랄스럽다. 인간 욕망이란 게 그렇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